응, 요괴마을 가가지고 잠깐 쉬었다 가자는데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맛있는 냄새 있는 데를 따라가 보니까 음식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는데 주인이 없네? 그래서 치히로는 아, 우리 주인 없으니까 먹지 말자 하는데 엄마 아빠는 나중에 계산하면 되지 하고서 그 음식을 주인도 없는데 먹어버렸어. 그렇게 먹고 와서 치히로가 저기 잠깐 어디 나갔다 오니까 갑자기 엄마 아빠가 돼지가 돼 있는 거야. 엄마 아빠 꿀꿀 돼지가 됐어. 그래서 엄마 아빠 말도 해도 못 알아듣고 그냥 어? 그래서 잡혀가지고 돼지 우리에 갔잖아. 어. 치히로가 엄마 아빠 구하려고 저기 목욕탕 가가지고 거미 아저씨하고 마녀 할머니하고 이렇게 열심히 일해가지고 엄마 아빠 마법을 풀어줬어요. 그치? 그래서 엄마 아빠가 다시 사람이 됐어요. 끝.
아.